안녕하세요, 원포인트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뵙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진짜 이 영상만 봐도 합격 확률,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경찰 소방 될 확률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거 장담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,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건 십일월이긴 한데 내년 이십삼 년도 이제 소방 경찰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이 영상을 나중에 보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이제 도움이 될 건데, 이 시기든 언제든 자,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있습니다. 현재 체력학원 안 다녀보신 분 혹은 한 번도 자기 기록을 정확하게 측정하지 않으셨던 분들은 꼭 한번 지금 근처 학원에 가셔서 측정을 한 번만 해보세요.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. 이게 생각보다, 어, 많은 분들이 아, 나는 한 이 정도 하지 않을까? 뭐 그거 학교 체력장 수준이지 않을까? 고등학교 체력장 수준이지 않을까? 나는 좀 운동 좋아했으니까, 난 남들보다 힘이 좀 센 것 같으니까, 그래서 나는 좀 잘할 수 있지 않을까? 한 일, 이 주면 되지 않을까? 뭐 요 정도 하겠지. 집에서 이런 운동을 해보니까 이 정도 점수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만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실제로 팔굽혀펴기를 집에서 본인이 뭐 오십 개를 하는 것 같다 해서 학원에 왔는데 정자세로 센서에서 이십 개, 열 개도 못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시고요. 어, 뭐 어렸을 때 학교 체력장 정도로 소방체력 뭐 하면은 되지 않을까 해도 꽈락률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, 어, 아무튼 자기의 생각과 현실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, 어, 근처 체력학원에 가셔서 측정 한 번만 해보세요. 그래서 측정을 했는데 실제로 기록이 어느 정도 좀 나온다 하면은, 아, 그러면 본인이 하시던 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공부를 하시거나 하시면 되고, 기록이 정 안 나온다 하시면은 그래도 어떻게 운동하셔야 되잖아요. 자, 우리가 체력시험 같은 경우에는 경찰이든 소방이든 마찬가지인데 필기 보고 그 다음에 체력 이십오 퍼센트나 들어가고, 그리고 면접 이십오 퍼센트, 체력이 거의 한 과목이에요. 한 과목. 필기뿐만이 아니라 체력도 우리는 하나의 시험 종목인데 그걸 너무 간과하면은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무료 측정 정도는 좀 가보셔서 좀 현실 인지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보통 어, 단기 특강이라고 하죠. 필기 끝나고 같은 경우에는 무료 측정을, 어, 안 해주는 곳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. 뭐 이제 저도 이제 상황이 되면은 이제 해드리고 못할 경우도 많은데, 너무 바쁠 경우에는. 근데 이제 상시반, 즉 그러니까 필기를 병행할 때는 생각보다 무료 측정을 해주는 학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근처 문의하셔서 자기가 뭘 준비하니까 이거 한번 체력 측정 해봐도 되겠느냐 해서 정확한 자세로 그 선생님들의 지도를 받아서 한번 측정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근처에 아, 어디서 하는지를 모르겠고 도대체 연락하기도 좀 껄끄럽고 해주는 곳이 없다 하면은 그러면 원포인트 오세요. 제가 그냥 해드릴게요. 뭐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꼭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 계획을 세우는데 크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. 그래서 절대 자기의 실력을 예측하지 마시고, 그리고 계획을 차분하게 생겨서 아, 내가 적어도 몇 달은 운동을 해야겠구나, 나중에 끝나고 해도 문제가 생기지 않겠구나, 혹은 아, 나 지금부터 해도 늦었구나, 빨리 해야겠다, 이거를 좀 판단하셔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필기 끝나고 막 너무 기뻐하시는데 체력에서 떨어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봐서 체력에서 좀 떨어지지 않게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꼭 어, 한 방에 따다닥 소방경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꼭 무료 측정 혹은 테스트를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고요. 저는 이렇게 측정만 바라봐도 본인의 최종 확률이, 물론 필기가 입장권을 따와야 되지만 최종 합격 확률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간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, 이 점 유의하셔서 측정 한번 받으러 가보시고요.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원포인트.